내 존재가 만천하에 드러난 이상 이미 나는 바위를 냈고 상대방은 그걸 보고 볼을 낸 거예요. 근데 나는 어떻게든 바위로 볼을 이기겠다고 안간 힘을 쓰다가 어이없게 터지거나 죽는 겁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최근에 간담회로 이안 신스킨이 공개됐죠. 많은 분들이 이제 이안 스킨을 보고 찍먹하거나 유입하시려는 분들이 좀 많을 텐데 댓글로 여러가지 많은 질문이 있어요. 이전에 생각한 게, 아니 어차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답답함? 아니 이거 조작가 왜 이럼? 이거 할 바에 다른 거 하겠다 이러면서 접을 사람들이 왜 갑자기 이안 내 아내이 내 아내임 이러면서 이안 너무 어렵던데 어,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해요? 이러면서 그냥 이 질문하는 것 자체가 그냥 어? 괘씸해. 평소엔 쳐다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어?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끝까지 함께 합시다. <laughs> 우리 끝까지 함께 합시다. 네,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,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전 시즌 거긴 한데 이안에 대해서 좀 기초적인 거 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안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을 거잖아요. 무기 스킬로 좀 이니시 각을 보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, 아니면 궁은 언제 쓰냐 등등 좀 여러 개 있어요. 솔직히 말하자면 이안은 공략이 정해진 게 없습니다. 공략은 있는데 없어요. 궁 타이밍 뭐 일. 주요 스킬 피할 때, 이. 상대가 나 죽이려고 모든 걸 쏟아 부어서 달려올 때, 이거는 뭐 이동기 다 빠졌을 때죠. 네. 근데 여기 외에도 궁 써야 되는 타이밍이 엄청 많아요. 그냥 그냥 어, 사용자의 구십구 퍼센트 감임입니다. 요거 두 개 제외하면 따로 설명할 게 없어요. 그냥 본인이 박아보면서 이 타이밍에 궁을 썼어야 됐구나, 아 내가 궁을 너무 아꼈구나, 거의 경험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, 써야 하기 때문에 진짜 분석을 많이 해요. 많이 해야 됩니다. 예, 진짜 분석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어, 뭐 하나 더 추가하자면 딸피일 때, 예, 뭐 이 페이지 느낌으로 어, 뭐 이런 게 있겠죠. 이거밖에 없어요. 딱 정해진 거 말하자면. 그 외 사용은 이제 진짜 감이다. 그리고 하나 더 요거죠. tier마다 상대 플레이가 다르잖아요. 이 tier에는 이 방법이 통하는데 그 상위 tier를 가니까 이 방법이 안 통하네? 그러면 플레이 스타일을 바꿔야겠다. 뭐 모든 실험체가 그렇겠지만 이안은 특히나 상대방과의 그 심리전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위로 갈수록 그 상대방의 심리를 읽어서 플레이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예. 우! 유후! 나이스! 리오야 실수했구나. 음 그래, 이런 게 그렇게 빼면 죽어야겠지? 나이스! 이 무기 스킬로 이니시 각보기? 이거 사실 상대방이 진짜 우리 정보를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당하는 거 아니면 진짜 안 당해줍니다. 예, 뭐 팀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 안의 존재를 의식하기 때문에 진짜 쉽지 않습니다. 예. 이 각을 본다는 것 자체가 진짜 쉽지 않아요. 예. 그래서 저는 어, 어떻게 했냐면 그 tier마다 통하는 게 있고 안 통하는 게 있어요. 그거를 알아야 해요. 예, tier 낮을 때는 상대의 이안 대놓고 보였는데 이 무기, 무기 스킬 이니시 다 당해주고 그런 게 있잖아요. 근데 조금만 올라가도 이거 안 통합니다. 예, 내 위치가 보였는데 꾸역꾸역 이엠피 드론으로 카메라 마비시켜서 전투 상태 만들고 E Q W Q E D 오케이 각 나왔다 하고 들어갔다가 바로 앞에 갑자기 카메라 깔리고 점사당하고 터짐. 이미 내 위치가 들킨 이상 내 존재가 만천하에 드러난 이상 이미 나는 바위를 냈고 상대방은 그걸 보고 볼을, 볼을 낸 거예요. 근데 나는 어떻게든 바위로 볼을 이기겠다고 안간 힘을 쓰다가 어이없게 터지거나 죽는 겁니다. 예. 불리한 싸움, 심리전을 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게이지를 유지하고 압박을 줄 수 있을지 생각을 해야 합니다. 예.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야 합니다. 뭐 무작정 판수 박는다고 되는 험체가 아닌 것 같아요, 이거는. 예, 진짜로. 뭐 콤보가 따로 있다? 그것도 크게 없고요. 그냥 궁 타이밍 스스로 감 익혀야 하고, 빙의 상태일 때 kiting 감각도 사거리도 익혀야 하고, 그, 그리고 전투 상태가 언제까지 지속되는지 그것도 익혀야 하고, 뭐 예를 들면 저 친구 부패네? 저주네? 아 그럼 난 지금부터 몇 초 동안은 계속 전투 상태겠구나, 이런 것까지 다 알아, 다 데이터를 쌓고 하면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백오십 판 박던 사람이 갑자기 팔십칠 판 만에 미스릴 단 것도 진짜 한 판 한 판 다 분석하면서 했어요, 저는. 뭐 리플레이 돌려보고 교전 진판은 다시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돌려보면서 했단 말이죠. 진짜 감이에요, 감. 데이터로 쌓은 그 감. 저보다 더 잘 하시는 분들, 잘 하시는 이안 유저분들 많으니까 그분들 거 리, 리플 보면서 아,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구나, 뭐 이런 걸 좀 찾아보셔야 합니다. 제가 제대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설명이 안 돼요. 이터큐 직전 큐까지는 제 플레이가 통해서 저는 계속 똑같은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, 만약에 이터큐 가서 제 지금 현재 플레이가 안 통한다? 그러면 또 분석해서 그걸 또 뜯어 고쳐 나가겠죠. 예. 근데 사실 이런 부분이 이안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모든 실험체가 해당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드네요. 예. 뭐 크게 막 도움은 안 되셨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그리고 원래 사백 명이었는데 갑자기 사백사십오 명 됐더라고요. 아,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 I wrote a letter to my love, and on the way I dropped it, dropped it, I dropped it, and on the way I dropped it. A little boy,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.